여러분, 우리가 만든 타워입니다. 하트 감성 타워. 로블록스 게임 초보자가 처음으로 만든 타워입니다. 미흡하더라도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<laughs> 게임 스타트! 제가 스케치한 그림을 바탕으로 엄마가 로블록스 게임을 만들었어요. 반짝이는 부분은 피가 닳는 파트예요. 여기는 회오리 파트입니다. 아파트먼트와 붕붕붕 파트, 사다리와 두두두 파트, 그리고 흔들리는 파트도 있어요. 타워를 올라가는 모습 더 보실래요? 파란색, 분홍색, 분홍색, 분홍색. 제가 깼습니다. 우리가 만든 타워 어땠나요? 여러분도 로블록스 하시는 분이라면 꼭 깨주세요. 안녕! 여러분, 제가 뭘 하는지 알겠나요? 제가 여기서부터 안 했어요, 색칠을. 시부두. 여러분, 우리도 타워 만들기 개고수가 돼서 이걸 만든 거예요.
음. 같은 색 해봐, 일단.
만약 검정색 한다. 오, 너무 진해.
어우, 음. 같은 색으로 하면은 이게 네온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. 음,
타워는 엄마가 만들고 색칠은 제가 다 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주작 아니, 진짜 주작 아님?
그럼요.
사야나라 보크노 베이비 느린 사야나라 보크노 베이비.